산출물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아침에 식사를 한 분 만에 먹어가지고 산출물이 얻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주미 씨 다른 데로 됐나요? 잘 안 보이지만 어, 처음에 활동지에 선생님들이 왕언니 선생님, 할머니 선생님도 활동지만 가지고 충분하게 할 수 있도록 세밀하게 그걸 적어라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저는 생활 속 불편한 점이 배가 나와서 불편하는데 소프트웨어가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하기 중에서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, 이제 한 분이 선생님을 하고 세 명이 학생 역할을 했는데 그 중에 한 선생님께서 이, 이 물온도를 맞춰준다. 시판이 돼 있긴 하는데 수압이 일정하면 되는데 이제 또 그것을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글로 표현한 선생님도 계시고요. 동료 이 안에 자기평가와 동료평가를 넣어서 산출물로 표현하게 했습니다. 다른 선생님의 경우는 만들기로 한 선생님은 제 이름이 최만인데 몸무게가 무거워서 만들기는 힘들지만 이런 식으로 샤워기를 만들었어요. 결국은 얘들 입장은 눈에 보여야 돼서 메이킹과 소프트웨어를 같이 하는, 하지만 에이포 용지로 같이 할 수 있는, 그래서 그것을 그리기로 표현한 선생님은 이거를 그리는, 터치하면 물이 나온다. 그리고 됐고, 이제 이것을 활동을 했는데 나머지는 여기 자기평가지에 다 좋습니다 라고 했는데 저희가 아쉬웠던 부분이 학생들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잘하는 학생들은 다 잘하는데 이 수준별로 어떻게 이 활동을 해줄까, 모든 수업의 아이러니긴 하지만 수준, 그리고 학생들의 피드백, 학생들이 이걸 과연 알까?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런 성찰의 생각은 저희 스스로 이제 물음표를 가지고 어, 그 집에 가도록 되겠습니다. 조장님 더 말씀.
감사합니다.